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범한 20일 금요일입니다. 그런데 치킨빵을 걸었고요. 치킨빵 걸어서 한 20 몇 명 참가해 주셨는데 그중에 지금 4강부터 방송에 올릴 예정입니다. 이제 4강을 앞두고 있고요. 4강 1차전, 4강 2차전, 그리고 결승 이렇게 진행해서 오늘 금요일날 비도 오는데 치킨을 가져가실 분이 누군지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대전은 일단 일품진로님하고 흑기사님, 그리고 보이스님하고 바쉐론님의 대결이 될 거고요. 오늘은 1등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3, 4등전은 따로 하지 않을게요. 네. 자, 그리고 네, 바세님하고 보이스님하고 요즘 치킨 뭐가 맛있나요? 요즘 치킨? 요즘 뭐가 맛있어? 저는 개인적으로 황금 올리브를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에 교촌 엄청 맛있더라고요. 교촌 치킨이 좀 맛있긴 하더라고요. 그 레드콤보인가? 그거 있잖아요. 그거 되게 매콤하고 맛있더라고요. 근데 양도 좀 많은 것 같고. 네. 아, 지코바. 지코바 맛있죠. 지코바 근데 밥 비벼 먹는 거 아닌가요? 다 오셨어요? 오셨으면 후딱 볼까? 그냥 후딱 볼까요? 아이템? 네, 빠르게만 볼게요. 그러면 그냥. 아, 역시 이거 어뢰 퀵버석이죠? 제가 이거 따로 영상을 찍었을 정도로 저는 무기에 붙은 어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이제 불사 세팅이죠? 근데 여기 5고장 280짜리 결국 구하셨죠? <laughs> 여기다가 이제 이 5고장 오거불사는 60속 베이스만 거의 가능하잖아요. 물론 40속도 가능하지만 80속부터는 불가한데 이 퀵버석이다 보니까 5고장까지 껴서 딜 올리고, 근데 왜 볼텍이 아니라 세타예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제 볼텍까지 끼면 민첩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볼텍은 188까지 투자하고 요 세타는 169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고stat을 아껴서 피통에 좀 더 쓰겠다라는 거죠. 네, 요거는 좀 선혈기수고요. 뭐 다뎀은 베르 박았고 38, 9 요 주얼 박으신 것 같아요. 피가 달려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요 스탯이 굉장히 높죠. 여기 47 스탯에 막 58, 9 스탯 나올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요거는 전투링이고요. 오늘은 좀 빨리 하려고 요거 계산은 안 할게요. 좋아 보입니다. 한 73, 4 나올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일품님, 두 분 오랜만에 붙는 것 같네요. 아, 잘 있었니? 마셉, 잘 지냈지? 악마의 손에 들어간 느낌이 어때? 제가 오래 썼던 건데 참 좋습니다. 네, 마셉 너무 예쁘죠?
아, 약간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네, 마셉이 일품진로님이 쓰고 계시는데 또 어떤 또 그걸 하는지 또 오늘도 벌써 4강에 진출하셨네요. 네. 세크 인내고요. 아, 다뎀 잘 있었니? 네, 다뎀이죠. 이것도 지금 제가 썼던 거긴 한데 이게 지금 서버에서 세 번째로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43 맥뎀에 63 핑민에 8피까지 있죠. 한 65, 6스탯 나오는 거예요. 네. 이건 기본 맥이 달려있고 거기 18맥짜리 주얼 2개 더 박은 겁니다. 요거는 이제 전투 주얼이죠. 30, 54, 87. 요거 한 1, 3, 4, 뭐 4스탯 정도 빠지는 55점 몇 스탯 나올 것 같아요. 기수 베르둥고 오거장 이렇게 전투링 이렇게 했습니다. 네, 바로 보러 가실까요? 자, 두 분은 불사 대 인내입니다. 둘 다 다뎀이고요. 이 오늘 흑성님의 이 불 터지는 걸 봤을 때 굉장히 지금 강력하거든요. 굉장히 강력해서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칸트맨 어디 갔네요. <laughs> 아, 칸트맨 어디 가셨네요. 아, 칸트맨 다시 오셨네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야, 이번에 또 일품진로님이 한 점 더 가져왔습니다. 아, 네. 역시 칸트는 허씨님이 세워주시는 게 참 맛깔납니다. 그쵸. 칸트 세주시는 거 맛깔나죠. 자, 지금 일품님 스킬링까지 터져있는 상태고요. 와, 이게 와, 한타 싸움 저 마셉 터지는 소리 들으셨나요? 두 분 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이지만 아무래도 마셉을 사용하시는 일품님을 조금 더 응원하게 되는 건 있으니까 너무 불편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번에는 흑성님 딜이 너무 많이 들어갔죠? 야, 불이 한 번, 두 번 터지면 무섭습니다. 불사를 저도 오래 썼었는데 불사로 뭐 버석이랑 같이 썼던 적도 있었죠. 근데 불사가 열받는 거는 안 박혀서 열받는 게 아니라 우리 원래 두세 번 터졌을 때 죽어야 되는데 5번 터질 때까지 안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보면 좀 열받죠. 아, 이것도 딸피 남기고 다시 가져왔어요. 지금 진로님도 퀵이다 보니까 아까 맥다뎀 끼고 계셔서 이 피통도 굉장히 높으실 거거든요. 흑성님도 피통을 최대로 키우긴 했을 텐데 일품님도 피통이 굉장히 클 겁니다. 지금 둘 다 칼이 잘 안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와, 한타 싸움? 야, 이번에는 또 일품님이 가지고 왔네요. 3대3입니다. 박빙으로 한 점씩 논아 갖고 있는데 여기서 누가 먼저 치고 올라갈지 볼 거예요. 아, 역시 버석이 긴 리치로 3타를 좀 치는 경우가 좀 있어요. 3대4 입니다. 좋습니다. 자, 흑성님과 와, 이거 방금 터진 거 봤어요? 딜? 근데 야, 이거를 연타로 야, 다시 한 점을 또 잡습니다. <laughs> 쓰레기 게임 나왔죠? <laughs> 1피는 만피와 같다라는 이상한 소리 하고 계시고요. 아, 근데 연타가 터지면 무섭죠. 자, 이번에도 선타 허리가 크게 꺾였는데 1피는 만피와도 같다라고 하셨어요. 아니었어요. 4대5입니다. 백성님이 근소하게 한 점씩 조금 리드. <laughs> 1피는 1피다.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들어가는데 야, 좋죠? 네, 다시 5대5입니다. 요 경기 끝나면 그 다음에 보이스님하고 바시님의 경기고요. 그 두 분 중에서 이렇게 결승 진출자, 여기 일품님하고 흑성님 둘 중에 결승 진출자 이렇게 나옵니다. 야, 좋네요. 점수가 역전이 됐어요. 6대5입니다. 와, 이 둘 경기도 진짜 박빙이네요. 야, 이거 봤는데 이번에는 흑성님이 한 점 더 따라 붙고요. 6대6입니다. 두 분 다 지금 장창교를 안 하신 것 같네요. 네, 바세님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야, 이번에도 역시 만피로 잡아냈습니다. 불사 진짜 무섭죠. 네, 일품님은 장교하러 가셨습니다. 네, 어떤 걸로 바꿔오실까요? 3을 바꾸시지 않을까 싶은데. 크센 우승? 그게 무슨 소리예요? 크센 오늘 누가 들고 오셨나봐요. 아, 바세님이 아, 그 20속 그 무지막지한 데미지의 크센이죠? 허씨님은 내일 그거 오죠? 내일 오시죠? 그 무기.
Goodbye.
660이에요, 민맥합이. <laughs> 이품님은 이 어레피참을 바꿔오자마자 한 점 바로 따라 붙었어요. 7대7입니다. 야, 박빙인데요? 아직 흑성님은 장창기를 안 하신 것 같고, 일품님이 야, 만피로 잡아냈습니다. 아, 그쵸? 참교스 8대7로 앞서고 있고요. 흑성님도 방피참은 아니고 이번에는 어레피참으로 바꿔오셨네요. 선타 먼저 들어갔고요. 지금 진로님 칼이 안 들어가고 있는데 무섭죠? 마셉이 이게 무섭습니다. 피통도 넓으니까 한번 연타 같은 거 터지면 무섭게 터지거든요. 거의 저런 양상의 경기가 되게 많았었어요. 네, 매치 포인트 됐고요. 와, 이번에 끝나나요? 야, 끝났습니다. 역시 마셉! <laughs> 흑성님 수고 많으셨어요. 결승 진출 축하드리고요. 다음 경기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템만 좀 빠르게 볼게요. 보이스님하고 바신님. 아, 바신님 여기 계시는구나. 네, 흑성님 수고 많으셨어요. 아까웠습니다. 보이스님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아이템으로 오늘 4강까지 올라오셨을까요? 네. 요 말렛이네요. 요거는 262 증댐짜리에다가 지증속작을 하셨네요. 55, 302 증댐인데 민맥 합이 700이 그냥 넘죠. 무시무시합니다. 아메트입니다. 385딥에 5명포까지 달려있어요. 명포에다가 9치타에 18피까지 있네요. 다들 굉장히 좋은데요? 야, 이 명포가 또 깨알같이 역할을 잘 합니다. 이 정도 붙으면. 이런 명포가 얼마나 올라가는지는 제가 영상 올려뒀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세크 인내고 지증속작이네요. 5고장 272짜리 가지고 오셨고 선혈기수입니다. 대군주의 레이븐 그리고 민댐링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민댐링도 수치 예쁘네요. 잘 봤습니다. 바신님 어디 가셨죠? 바신님도 아이템 슬쩍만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야수의 학살자. 진짜 학살자죠? 295증 대비 19맥댐, 민맥 합이 어마어마합니다. 야, 이게 왜 자꾸 창이 꺼지죠?
그리고 지증속장 모노이고요. 5구장 277짜리 끼고 계시고 탄혈기수에다가 아무튼 294 딥에 지증속장 17타에 와 피가 50피까지 붙었네요. 어우 대단한데? 좋습니다. 네. 대군주의 베르둔 거고요. 요거 전투링 가지고 오셨고 어렌 조금 빠지는데 밑에 스탯합이 굉장히 좋네요. 요거 으뜸 레이븐입니다. 예, 잘 봤습니다. 여기서 이기신 분이 결승 진출하니까 좀 이상한 이야기 하고 계셨었나요, 다들? 뭐야요? 대화가 왜 이렇게 더러워졌죠 또? 잠깐 한눈 팔면 대화가 더러워지는 느낌이 좀 있네요. 아, 예.
Thank you.
보이스님하고 바시님입니다. 네. 말렛과 크센인데 어우 데미지가 무섭습니다. 아, 그 도킹님 말렛 내일 나오죠? 네, 새 차 나오는 느낌이네요.
Come on. Thanks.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시간 빨리 갔죠 뭐. 도킹님 안 그래도 강하신데 더 세지겠습니다. 이번에는 보이스님이 가지고 오셨어요. 1대1. 잠깐만, 바시님은 그러면 20속, 50, 70,
Follow me. Thank you.
2대1.
Follow me.
야, 둘 다 딜이 굉장히 세다 보니까 굉장히 매판 매판이 빨리 끝나고 있어요. 2대2입니다. 요번 4강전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Thank you.
아셰님도 지난번에 치킨 대회 했을 때 아마 치킨을 가져가셨을 거예요. 그때 바셰님이 아마 교촌을 달라고 했었을 겁니다. 기억력이 좀 좋거든요. 네, 그때 레드 뭐 이걸 달라고 했었을 거예요 아마. 초기화는 모르겠어요. 아, 보이스님은 참교 가셨네요. 참교 가셨고요. 아, 내일 오전 9시에요? 아, 레드에 멋진 거 사놓으셨어요? 흑성님? 뭐 지증속 주얼이요?
아, 어레피참으로 바꿔오셨네요.
Come on. Thank you.
사냥템 20팩개짜리 아밀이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보이스님 지금 어레피참으로 바꿔오셨는데 오히려 바신님 딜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아, 강력합니다. 바신님이 4대2로 이기고 있습니다. 점수를 서서히 벌리느냐, 보이스님이 야금야금 따라잡느냐
Come on. Thanks.
갑니다. 야, 둘이 잘 주고받는데, 야, 오! 야, 딸피로. 크센이, 그쵸, 20속이라고 해도 데미지가 어마어마하죠. 저기 19매까지 달려있으니까 딜이 무서워요. 당연히 말렛도 무서운데 요번에는 보이스님이 피를 훨씬 많이 깎았는데 모르죠? 끝까지? 그렇죠? 모르죠? 6대2 점수차가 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Come on.
요번에는 보이스님이 가져올 것 같은데, 예, 가져왔어요. 6대3 한 점 만회하고 있습니다. 자, 점수는 3점 차고요. 아직 바신님은 장창교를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딜들이 굉장히 무섭네요.
Come on.
바신님과 보이스님, 자, 갑니다. 야, 이번에도 보이스님 딜이 툭 박힙니다. 6대4 다시 한 점 따라 붙습니다.
Thank you. Come on.
지금 7링까지 터져 있는 상태인데 7링을 빨리 깨부셔야겠죠? 오, 두 방 만에 저만큼 피를 뺐어요. 7대4. 보이스님도 생각보다 무기를 되게 다양하게 쓰시는데 요즘에는 말렛을 많이 쓰시는 것 같네요.
Follow me. Thanks.
자, 붙습니다. 야, 이번엔 또 크게 들어갔죠. 다시 한 점, 다시 2점 차로 좁히고 있습니다. 벌리면 좁히고, 벌리면 좁히고. 갑자기 왜 이렇게 신났죠?
Come on.
또?
자, 이번에도 바시님이 가지고 왔습니다. 스코어가 8대, 그쵸?
Thank you. Follow me.
자, 이번에 매치 포인트가 될지 아니면 보이스님이 다시 따라올지.
Thank you.
바시님 7링까지 터져 있고요. 아까 아메트 DB 294 정도 됐긴 했는데 뭐 이 정도 DB라도 7링 터지면 꽤 무섭죠. 네. 매치 포인트 먼저 가져왔습니다. 9대 5고요. 바시님이 저 크센을 가지고 와서 요즘에 굉장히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Thanks.
자, 이번에도 선타는 바시님이 먼저 들어가는데요. 말렛의 딜이 한번 터지냐? 그렇죠. 터질 때가 됐거든요. 자, 와, 매치 포인트인데 여기서 참교요. 확실히 한 점도 더 내주지 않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엿보입니다. 두 장 추가. 원래는 뭘 갖고 있었을까 궁금하네요.
Come on. Thanks.
보리스님 있네? 아, 있네. 칠리 아니, 그 주술산이라서. 와, 바자님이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4강까지 올라오신 보이스님도 수고 많으셨고요. 결승은 바신님과 일품진로님 두 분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바뀌신 거 없으면 링크로만 할게요. 워낙 빨리빨리 지금 진행되고 있어가지고 바꾸신 거 없으시면 아, 위에서 합시다. 네. 링크만 좀 해주세요. 네, 결승이고 큰 까마귀 열상 잘 지냈지? 있네. <laughs> 피륵서리 이렇게 하시고요. 네, 바시님도 오시면 링크만 간단하게 세 가지만 링크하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비가 엄청 많이 오다가 지금은 또 안 오네요. 예상한 것보다 생각보다 서울은 많이 안 오는 것 같습니다. 엄청 하루 종일 쏟아질 것 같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내일은 이제 일단 도킹님이 말렛을 들고 오는 날인데 누가 울고 있나요 라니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 제 눈물일 수도 있으니까요. 요즘 제가 좀 슬픈 일이 좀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뎀으로 교체하셨다고요?
네, 링크 해주세요. 네, 링크만 할게요. 있네. 레이븐. 아, 이 이름조차가 비스트 슬레이어네.
Come on.
네, 악마의 뿔. 자, 시작합니다. 그쵸, 이름이 좀 간지나네요. 비스트 슬레이어. 야, 좋습니다. 이 품질로 1대 0 결승입니다. 여전히 요거 10전이고요. 장창교 한 번씩 하실 수 있으세요. 과연 오늘 치킨은 누구에게 돌아갈지 궁금합니다. 와, 이게 무섭죠. 이 피통이 넓으면 끝까지 버티면서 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피통충이라고 했던 게 약간 이런 거예요. 저도 한 4500 정도 맞추고 하면 한 대가 남아도 그 뭐랄까 상대방 피를 엄청나게 깎을 수가 있습니다. 3대 0으로 앞서 나가고 계십니다. 세레머니까지 벌써. <laughs> 아, 둘 다 피 튀기는데, 야, 요것도 잡힐 뻔했는데 660엔 통하지 않을 것? 칸트맨이 사담을. <laughs> 아, 레이븐 크랙 좋아요. 이거 써보면 진짜 좋은 무기입니다. 저걸로 해볼 건 다 해본 것 같고, 진로님도 세팅하고 잘 하시니까 아마 더 잘 쓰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장교하러 가시네요. 네, 4대 1입니다. <laughs> 되게 <laughs> 때리러 올 줄 알고 지금 도망가 있어요. <laughs> 두 분 약간 되게 톰과 제리 같은. 왜 하정우예요? 추격자? 추격자 진짜 옛날 영화 아닌가요? 4885 그거 아니에요? 4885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슈퍼 아줌마는 왜 인상 깊으셨나요? 슈퍼 아줌마. 아, 바셰님은 그 자카룸 쉴드로 교체하셨네요.
아, 슈퍼 아줌마가 약간 그랬죠. 진짜 막 부들부들 떨렸죠. 아, 맞아요. 다 같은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습니다. 자카룸으로 바꿔 오셨나봐요. 네. 아, 그런데 바꿔 오셨는데 아직 효과는 바로 나오진 않았습니다. 5대1입니다. 진로님이 만약에 이기면 치킨은 제가 그냥 드리고 싶은 걸로 드릴게요. 3마리 10,000원 하는 영양통닭으로 드릴게요. 6대1입니다. 또 몰라요. 이러고 또 바시님이 치고 올라올 수도 있고. 이 마셉이 민맥합이 610이에요. 610. 그 60 베이스 중에서 600 넘는 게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버석 빼고는. 근데 610 정도 나오니까 딜이 꽤 센 편입니다. 몇 대 몇이죠? 7대2. <laughs> 안드가노. 야, 셉니다. 8대2. 네, 타수 좋죠.
Come on.
야, 요번에 선타도 진짜 잘 때리고. 야, 매치 포인트를 바로 가지고 왔네요. 결승전인데 조금 요대로 마무리 지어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네. 자, 매치 포인트 과연 오늘 치킨빵의 우승은, 아, 곱게 안 보내주죠? 네. 9대3. 저거 한 대 싸움에서 운이 결정하는데 개인적으로 마셉이 잘 팹니다. 한 대 싸움에서. 지면 아싸리 그냥 졌지 한 대 남았을 때는 되게 잘 패는 것 같아요. 이거 봐요. 한 대 남으면 잘 패잖아요. 네, 아무튼 결승까지 올라와 주신 바시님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일품진로님 우승 축하드립니다. 치킨은 당연히 선물로 드릴 거고요. 그 3마리 10,000원짜리, 3마리 10,000원짜리 그거 원하신다고 하셔서 다음에 제가 포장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김노. 네, 오늘 마셉으로 또 좋은 좋은 또 결과를 보여주셨네요. 네, 오늘 다들 경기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꽤나 많은 22명 정도가 진행했는데 치킨을 가져가신 건 진로님이었습니다. 네, 진로님 지금 제 옆에 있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여기서도 가로채기가 네, 있는 거고. 근데 요거는 포인트 없어요. 포인트 없고 치킨으로만 진행하는 겁니다. 이벤트전이에요. 여하튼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대진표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일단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